만나는 사람마다 나한테 도움이 되질 않았다든지, 뭐 투자를 받던 귀인이 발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안 돼서 힘들었던 분들은 찾아오는 시점이 되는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부터 한번 오십 대 분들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, 첫 번째 나이인 칠십사 년.
음, 네. 갑인생 오십 세 이제 되시죠.
네.
제일 중요한 나이가 사실은 오십 대거든요.
네.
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. 왜냐면 이, 삼 년 시절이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. 하던 일이든 뭐 직장이 됐든 사업이 됐든 본인들 하는 일들이 되는 일보다는 좀 덜 되고 답답하라는 해였거든요. 이, 삼 년이. 그런데 갑인생들 올해 들어오셔서 어디 가서 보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하셨는데 올해 계묘년이 좋다 그랬어요. 근데 지금 왜 안 좋을까 하시는 분들, 이 갑인생들은요 하반기보단 상반기에 운이 들어옵니다.
어.
그래서 우리가 씨를 뿌리고 싹이 날 때까지 기다릴 때에는 엄청난 고통이 있겠죠. 땅을 뚫고 싹이 올라와야 되니까. 근데 이 갑인생들이 운이 시작하는 게 하반기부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계묘년 들어와서 좋다고 했는데 왜 아직 별 변동과 이동도 없고 뭔가가 조짐이 없을까요 하시는 분들은 하반기보다는 상반기가 더 좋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시작하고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일이 잘 풀리는 시점이라고 보셔야 돼요. 우리가 송편을 먹는 시점으로 봤을 때 송편을 드시는 시점이 아 좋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, 우리가 햇곡을 일구는 그 시점에 우리 갑인생들이 움직이라는 시기란 말이에요. 음력으로 따지면 구월, 시월을 어, 운이 들어오는 시점이니까 그동안 안 풀렸던 게 이제 좀 풀려나간다 라고 느끼는 시점이 그 시점이 될 겁니다. 또 갑인생들의 성향이요, 고집이 좀 많으시잖아요. 왜? 내가 대장이어야 되니까. 그리고 특히나 갑인생에도 팔, 구월생들한테는 하반기보다는 상반기가 더 좋다라는 거. 그래서 우리가 어떤 면이 좋냐라고 물어보신다면, 그동안 우리 귀인이라고 설명을 하면 이, 삼 년 시절이 만나는 사람마다 나한테 도움이 되질 않았다든지, 뭐 누구의 뭐 투자를 받던 귀인이 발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안 돼서 힘들었던 분들은 귀인이 찾아오는 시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시점에는 우리 범띠들의 성향이 나를 따르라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운이 들어왔을 때는 남의 말에도 귀를 좀 기울이셔야 돼요. 무슨 얘기냐, 남의 의견도 충고가 됐든 의견이 됐든 잘 귀 담아서 좀 들으셔야 되거든요. 아무리 운이 들어왔어도 독불장군처럼 달려가시면 오히려 운이 들어와도 내 거를 만들지를 못하는 상황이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, 그동안 침체되고 너무 막혀서 답답하셨는데 하루아침에 번떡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의 도움으로 귀인이 찾아와서 내가 발을 딛고 올라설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남의 의견도 조금 들어야 되고 또 남의 충고도 듣기 싫은 말도 잘 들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 그 시점이 왔다라는 말씀이에요. 그러다 보니 운이 들어왔어도 별거 없네, 아니면 와닿지 않는다, 변동이 크게 일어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오십 세 갑인생들은 올해 운맞이를 하셔도 좋습니다. 왜냐하면 운이 들어왔을 때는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.
네.
왜? 그동안 침체되어 있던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번떡하고 일어나는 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 뭔가의 도움을 받고 일어서셔야 되는데 귀인이 찾아오는 거가 됐든 금전이 됐든 나한테 도움되는 기운들이 찾아들게끔 해서 운이 들어왔을 때 내 걸로 만들어서 그거를 딛고 일어나야 되는 시점이란 말이에요.
음. 음.
운맞이가 다른 거 없거든요.
네.
좋은 운을 내 걸로 만드는 거이기 때문에 올해 갑인생들 그걸 놓치면 또 이, 삼 년 시절이 두렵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좋은 기회가 생겼다 할 때는 내 걸로 만드셔야 되는 계기이기 때문에, 시기이기 때문에 운맞이를 하셔서 내 걸로 만들으시란 얘기예요.
음. 네.
왜? 운도 우리가 대운이 있고 소운이 있고 중운이 있지만은 또 그 또한 폐운으로 돌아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정말 중요한 시점에 갑인생들이 놓여 있다.
음. 네.
금전도 좀 안 풀렸던 게 금전도 풀리는 시기이고, 뭔가를 계획했던 때 귀인이 찾아들어서 나한테 도움을 주는 시기, 그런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운맞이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.
음. 네.
왜?
음.
동아줄을 잡아야 되니까.
음. 그러니까 워낙 상반기 때부터 좋다 보니까 이 하반기 때 운맞이를 하면은
그렇죠. 시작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 걸로 만들어라는 얘기예요.
네.
운이라는 건 좋은 운이 들어왔어도 내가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 있을 때에는 그거를 끌어올리는데도 시간이 걸려요.
네. 음.
그러기 때문에 뭔가의 도움을, 뭔가의 기운을, 뭔가의 수호신을, 뭔가의 날 도와주는 수 있는 사람이라도 끌어당기셔서 늦었던 거를 조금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취하시라는 말씀이시거든요.
음.
음, 음.
좋습니다.
갑인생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어, 생각했던 것보다 안 됐을 때도 많았을 거고 정말 너무 어려운 고비고비 잘 넘어오셨어요.
네.
그러니 갑인생으로 따지면 팔십 퍼센트 정도는 좋은 기운들이 오실 거예요.
네.
그러니 그 기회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 밝은 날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